새해 첫 주일 예배에 참석하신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올해는 우리 교회 설립 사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동안 사십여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섬겨온 것처럼 우리도 사십여 년 동안 하나님을 구원받은 후에 지금까지 잘 섬겨왔습니다. 사십여 년의 세월이 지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을 바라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새해에는 가나안을 향하여 라고 하는 주제로 우리가 한 해 동안 믿음의 경주를 하게 될 터인데, 우리 주 안의 모든 성도들이 다 새해를 맞이하여 약속의 땅 가나안을 바라보는 그런 마음으로 영원한 우리의 천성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나아가는 복된 새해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새해 신년 감사 주일에 여러분들에게 첫 번째로 드리는 말씀이 신명기 말씀입니다. 신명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들려주신 복된 음성을 귀담아 듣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 신명기의 서론입니다. 신명기가 어떤 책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먼저 이해를 할 필요가 있는 것이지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말씀의 역사적 배경을 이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일 절에 보면 신명기라고 하는 이 말씀이 누구에 의해서 언제 그리고 어떤 사람들에게 쓰여졌는가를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거든요. 자, 먼저 그럼 신명기라고 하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로 쓰여져 있습니다. 히브리어의 표제, 제목이 핫데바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인고 하면 그 말씀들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신명기의 원래 표제는 그 말씀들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고, 자, 그 이후에 이제 성경이 칠십인역 또 그리고 영어 성경 등등으로 쭉 번역이 되면서 영어 성경에는 신명기가 Deuteronomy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 말은 무슨 말인고 하면 두 번째 율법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신명기이지요. 이것은 한문 성경을 그대로 우리가 가져온 것이기 때문에 신명기라고 하는 이 한문의 의미를 이해하는 것이 먼저 중요할 것입니다. 자, 신이라고 하는 것은 한문의 거듭 신자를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명은 명령할 명, 그리고 기는 기록할 기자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문의 뜻을 그대로 풀면 거듭 주신 명령, 이런 뜻이지요. 자, 그러니까 무슨 얘기인고 하면 하나님의 계명을 자세히 설명해 주는 책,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신명기는 누가 기록을 했을까요? 오늘 본문의 시작이 모세가 기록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책이 구약에 다섯 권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책을, 이 책들을 모세 오경이라고 그러는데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다섯 권의 책 가운데 오늘 신명기는 그 마지막 책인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이 신명기 말씀을 어디서 기록을 했을까요? 오늘 말씀에도 보면 기록한 장소가 나오는데 요단 저쪽 숲 맞은편 아라바 광야에서 이렇게 기록을 하고 그 뒤에 여러 지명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요단 저쪽이라고 하는 말은 요단강을 중심으로 하여 동쪽을 의미해요. 그리고 서쪽에가 가나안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지역은 이제 성경 지도를 보면 바로 모압 땅, 모압 땅, 가나안 땅이 멀리 보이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기록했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민수기 일 장 오 절에서는 모압 평지라고 기록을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이 화면을 보시면 지금 출애굽의 경로가 쭉 나오지 않습니까? 저 어, 이집트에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방을 받아가지고 아래쪽 시나이 반도 쪽으로 쭉 내려오고, 그 다음에 이제 요단강 쪽으로 쭉 올라가면 그 위쪽이 바로 가나안 땅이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맨 위쪽에 머물러 있는 부분이 바로 모압 평지, 그곳이 바로 모세가 마지막 설교를 했던 장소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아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이 설교는 누구를 대상으로 했는가라고 하는 것이지요. 나는 오늘 우리 주안의 모든 성도들을 대상으로 설교를 하고 있고, 특별히 새해 신년 감사 주일에 하나님께 나와서 새해를 어떻게 살아야 할런지에 대하여 어, 지금 여러분들에게 그것을 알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제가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모세가 바로 설교한 대상은 출애굽 이 세대의 사람들입니다. 자, 출애굽에는 일 세대가 있고 이 세대가 있습니다. 출애굽 일 세대는 어떤 세대를 의미할까요? 애굽에서 구원받아가지고 홍해를 건너서 이제 광야로 나온 사람들, 그러니까 이집트에서 구원받은 세대를 일 세대라고 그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출애굽 일 세대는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한 사람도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모두 광야에서 다 죽게 된 거예요. 지금 이 말씀을 듣는 사람들, 일 절 마지막에 나오는 말씀, 이스라엘 무리에게 선포한 말씀이라고 그랬는데 이 무리는 바로 출애굽 이 세대를 말해요. 자, 이 세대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일 세대의 사람들이 광야 사십 년을 살면서 거기서 이제 태어난 세대를 이 세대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일 세대는 다 죽고 약속의 땅 가나안에는 누가 들어갑니까? 이 세대의 사람들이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가나안 문턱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사람들에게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신명기의 이제 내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모세가 그들에게 설교한 목적은 어디 있을까요? 설교에는 항상 주제가 있지 않습니까? 오늘 제가 여러분들 드리는 설교는 가나안을 향하여 라고 하는 설교 주제를 여러분들에게 미리 알려드렸습니다. 그럼 모세가 출애굽 이 세대 가나안을 눈앞에 두고 있는 어, 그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들려주고 싶었던 말씀이 뭘까요? 그것은 이거예요. 과거 이스라엘의 역사를 회고하면서 어, 너희 조상들처럼 불순종하여 망하지 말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순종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아라 라고 하는 메시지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복을 받을 것이고 불순종하면 고통을 받고 그 땅에서 저주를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신명기서의 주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시대의 사람들에게 새로운 땅에 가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하나님의 말씀을 재차 설명해 주는 그런 목적을 가지고 이 신명기서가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어떤 신명기서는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는 한 해를 마감하고 지금 새로운 해를 맞이했습니다. 우리는 마치 가나안을 눈앞에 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 마음속에는 한 해를 시작하면서 두려움도 있고 또 기대감도 있고 설렘도 우리 마음속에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시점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지금 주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고 싶은 그 말씀이 바로 신명기서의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둘째로 이제 새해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삼 절부터 오 절까지 내용 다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순종하며 살면 복을 받고 그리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는다라고 하는 말씀인데, 이 절에 보면 특별한 구절이 나오지 않습니까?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바네아까지 열 하루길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 가데스바네아는 정탐꾼을 파송한 곳이에요. 그곳에서 가나안 땅까지는 열 하루길밖에 되지 않는데 무려 몇 년 동안, 사십 년 동안이나 그 땅을 빙빙 돌면서 고통을 받고 힘든 삶을 살았거든요. 자, 이것은 무엇을 지금 우리에게 의미하고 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나아가면 우리의 삶이 행복해질 수 있지만, 우리가 불순종하면 열 하루길이면 갈 수 있는 길을 사십 년을 걸려야 된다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새해에 여러분이 복된 인생을 살기를 원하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인생이 되기를 원하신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그런 우리 주 안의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새해에도 주의 말씀에 불순종하면 어떻게 될까요? 주님이 돌리시는 거예요. 열 하루길을 사십 년 동안 돌리셨던 이 하나님의 깊은 뜻을 우리가 깨닫고 새해를 시작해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무조건 순종하겠다라고 하는 이런 자세로 우리가 새 출발을 해야 하는 것이고, 그리고 또한 새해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저도, 그리고 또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도 큰 책임이 있다는 것을 본문을 통해서 알 수 있게 돼요. 삼 절에 보면 마흔째 열한째 달, 그달 첫날에, 자, 이렇게 쭉 우리 한국말로 풀어서 써놓으니까 이게 좀 헷갈리듯이 느껴지게 돼요. 그러나 이걸 아랍의 숫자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무슨 얘기인고 하면 마흔째 해니까 출애굽한 지 사십 년째 되는 해, 열한째 달이니까 십일월, 그달 첫날 일일에, 그 말이에요. 다시 정리해 볼까요? 출애굽 십이, 사십 년 십일월 일일에, 이때 모세의 나이는 약 백이십 살 정도 되었습니다. 그의 죽음이 임박했을 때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 알렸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삼 절을 찬찬히 우리 한번 볼까요? 마흔째 해 열한째 달 그달 첫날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자기에게 주신 말씀을 다 알렸으니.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실 말씀을 먼저는 누구에게 주셨나요? 모세에게 주셨어요. 그리고 모세는 그 말씀을 가감하지 아니하고 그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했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거든요. 여기서 먼저는 설교자의 책임이 있습니다. 설교자는 오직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 받은 말씀만을 선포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을 위해서 여러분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안교회 모목사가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하는 그런 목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여러분, 인간의 이야기들은 들을 때는 달콤하고 재미있지만 내 삶의 변화는 절대로 가져다 주지 못한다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새해에 제가 결심합니다. 또 여러분도 기도해 주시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말씀, 기록으로 우리에게 남겨주신 이 말씀을 말씀해 보면 다 알렸다 그랬잖아요. 다 알렸다. 하나도 가감하지 아니하고 여러분들에게 다 전해드리는 어, 그런 시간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그렇다면 청중인 성도 여러분들에게도 또 하셔야 할 일이 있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가감없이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받아야 되겠어요? 아멘하고 받으셔야 돼요. 믿습니까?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멘 하고 받을 때에 이 말씀이 여러분의 인생을 움직일 것이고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을 복되고 형통케 만들어 주실 것이며 이 말씀이 결국 여러분들을 천국까지 인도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셋째, 새해에는 약속된 복을 여러분이 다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스라엘에게 가나안은 약속의 땅이었습니다. 자, 모세는 과거를 회상하면서 그들에게 지금 설교를 하고 있는데 육 절 말씀에는 이런 말씀이 나오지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 산에 거주한 지 오래니. 이건 이제 과거를 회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출애굽해 가지고 약 구십 일 정도 어, 이동해 가지고 도착한 곳이 호렙산입니다. 호렙산은 시내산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시내산에 도착해 가지고 약 일 년 동안 그곳에 머물게 돼요. 일 년 동안 그곳에 머물면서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십계명을 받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각종 규례를 받습니다. 성막 제도에 대한 설계도면 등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각종 제사 제도에 관한 율법을 바로 이 호렙산에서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일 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지났습니다. 일 년이라고 하는 세월이 지났어요. 그래서 칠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육 절 하반절부터 보면 너희가 이 산에 거주한 지 오래니. 이 산이 뭐라고요? 호렙산에 일 년 이상을 거주했으니 이제는 더 이상 그곳에 머물러서는 안 돼요. 왜냐하면 그들이 지금 가야 할 목적지는 어디입니까?
약속의 땅이거든요. 그러면 아무리 그곳이 말씀이 있고 그곳에서 어떤 체험을 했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는 뭐예요? 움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칠 절에 방향을 돌려 행진하여 아모리 족속의 산으로 가고 그 근방 곳곳으로 가고 아라바와 산지와 평지와 네겝과 해변과 가나안 족속의 땅과 레바논과 큰 강 유브라데까지 가라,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하나님께서는 행진하여라, 가라, 이렇게 지금 명령을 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목적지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가나안 땅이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은 천성 하나님의 나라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팔 절에 보면 구체적으로 그들이 가야 할 땅에 대하여 말씀을 하시는데, 너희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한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할지니라. 아멘. 이 가나안 땅은 이스라엘의 삼 대 족장에게 약속하신 땅이에요. 삼 대 족장이 누굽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말하거든요. 이 삼 대 족장에게 늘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은 내가 너희들에게 준 약속의 땅이다, 늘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그 땅이 어디에 있어요? 너희 앞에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 앞에 있다. 그러면 지금 이제 출애굽해 가지고 어디까지 올라간 것입니까? 자, 출애굽해 가지고 어, 삼 개월에 걸쳐서 시내산까지, 호렙산까지 왔습니다. 그곳에서 일 년을 머물고 그리고 위로 쭉 올라가니까 가나안의 문턱인 가데스바네아가 이제 있었습니다. 그 가데스바네아에서 열 하루길이 바로 어디입니까? 가나안이라고 그랬죠. 그런데 그 가데스바네아에서 모세는 열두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보냈지 않았습니까? 열두 정탐꾼을 보내서 그 얘기는 이제 신명기 일 장 하반절에 또 나오게 돼요. 열 명을, 열두 명을 보낸 이유는 뭐예요? 탐지하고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열 명이 갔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어, 현실을, 현장을 열두 명이 가서 보고 와서 이제 국민들에게 보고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에 보면. 그런데 열 사람은 부정적인 보고를 했지 않았습니까? 그곳에 갔더니 아름다운 땅이었습니다. 그곳에 포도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그 땅의 사람들이 기골이 장대하여 너무나도 용맹스러운 네피림족이기 때문에 우리는 감히 그들을 해볼 수가 없습니다. 그들이 볼 때 우리는 메뚜기와 같은 존재에 불과하지 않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이런 보고를 듣는 이스라엘 온 회중이 밤새도록 통곡하며 울었다고 했습니다. 어디 애굽에는 장지가 없어서 우리를 이곳까지 인도하여 이 광야에서 우리를 죽게 하려는가? 지금 가나안 문턱에서 되어진 일이에요. 자, 그때 하나님이 하도 답답하셔가지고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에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 너희들이 그렇게 울고불고 난리가 아니구나. 내가 약속의 땅이라고 그랬으면 너희가 가서 차지하면 될 터인데 너희가 못 들어가겠다고 스스로 그러니 너희 모두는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한 사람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너희들은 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유리방황하다가 죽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은 긍정적인 보고를 했습니다. 뭐라고 보고했습니까? 가서 보니까 지금 저 앞에 열 사람이 얘기한 것처럼 그 땅의 사람들은 정말 용맹스럽고 어, 두려운 사람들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그들은 우리의 밥입니다. 그 땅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한 땅이니 우리가 능히 차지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회중은 긍정적인 이야기보다는 부정적인 이야기를 듣고 그들은 낙담을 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십 년 동안 그곳에서 삥삥 돌게 된 거예요. 그 삼십구 년 동안을 가데스 바네아를 중심으로 해서 내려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왔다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이 가데스 바네아가 지금 너희 눈앞에 있다고 말씀을 해요. 여러분, 이제 믿음으로 약속된 땅으로 가기만 하면 될 수 있었는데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고 그들이 두려운 나머지 행동하지 않게 되었을 때 그들의 삶은 고통스럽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 우리가 지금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까요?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늘 가나안 곧 천국은 저와 여러분에게 이미 약속되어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새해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책임져 주실 것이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동행해 주실 것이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은 항상 모든 것을 준비하여 놓으시는 하나님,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든 쓸 것을 새해에도 다 준비해 놓으신 겁니다. 이 준비해 놓으신 모든 것들은 우리가 약속의 말씀대로 행하기만 하면, 그 말씀을 믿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예비된 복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고 나가면 약속, 성경에 기록된 신구약성에 기록된 나를 위한 모든 복된 약속들이 내 삶에 이루어지게 될 것이지만, 내가 믿지 못하고 미래에 대한 불안감과 두려움 때문에 아무것도 우리가 할 수 없다면, 하지 않고 그 자리에 주저앉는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우리의 복으로 만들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보세요. 너희가 이 산에 거주한 지 오래니. 이 산이 뭐라고 그랬어요? 호렙산에 거주한 지 오래니. 일 년 동안 그곳에만 지금 머물러 있다 그 말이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 삶의 목적지가 어디인지를 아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호렙산에서 그 목적지를 지금 잃어버리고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께서 주신 말씀, 너희의 목적지는 가나안이다. 너희들의 목적지는 천국이다. 하나님의 나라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그 나라를 향하여 나의 말씀을 믿고 나아가라. 내가 너희들에게 약속하지 않았느냐. 믿음으로 살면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너희가 믿음으로 내게 간구하면 내가 응답해 줄 것이고 너희들의 삶은 내 손에 있다라고 주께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새로운 세상을 향하여 나아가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구태의연한 그런 잘못된 생각에 빠져가지고 낙심하고 절망하여 한 곳에 너무 오래 머물러 있으면 안 된다는 것 또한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새해에는 변화가 있어야 하겠습니다. 예배 생활에도 변화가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헌신하고 봉사하는 것도 여러분 변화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그렇게 여러분이 구태의연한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제는 말씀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이제는 일어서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나아가십시오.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미지의 세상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말씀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새해가 밝아왔습니다. 금년 새해에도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 복이 될 것이고 복된 인생이 될 것이고, 불순종하면 고통받고 하나님께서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돌리신 것처럼 여러분의 인생을 계속하여 돌리시면서 연단을 시키실 겁니다. 그러므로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 주님께서 허락하신 새해 주의 말씀만 믿고 순종하며 담대히 가나안 저 천성을 향하여 나아가는 우리 주 안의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